2022년 2월 15일 화요일입니다. PJ 메탈 이런 그림은 충분히 갈 것 같은데? 그래. 충분히 VI까지는 갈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PJ 메탈이 꽤나 좋아 보이네요. 일단 들고 VI에 들어가. 아, 개파락해서 시작을 하는데 글쎄, 가창 분위기 나쁘지 않고 6,300원 round figure에 톡 부딪혔다가 다시 올라올라나? 아, 오케이. 아, 지금부터는 거래량 스팟이 좀 찍혔으면 좋겠는데, 최대 거래량. 또 부딪히고 내려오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얘네들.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좀 빨리 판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쩔 수 없지. 오케이. 이것도 막 상가간 거 아니야? 설마. 번지 나온다. 밑으로 떨어질 때 받아서 아직 체결. 그치. 쉽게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짧게 짧게 걸어둬야겠다. 오케이. 나이스 샷. 한국 맥널티는 다른 화면에서 쭉 지켜보고 있다. 40% 정도 물량을 밑에서 잡았습니다. 아, 이건 손절 각오하고 들어간 거라 일단 조금 여유를 두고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뻔해. 아, 왜 이렇게 잘 올라가냐? 아, 이러고 아, 4%! 아니, 제 계획은 이거거든요? 여기서 22평선을 맞고 쌍바닥을 그리로 내려왔다가 다시 가는 건데, 아씨, 좀 불편하네. 아, 5%, 씨. 아, 이거 좋아야 돼, 말아야 돼. 이거 그냥 제 물량이 한 40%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어? 와, 이거 차트 움직임이 아주 7,000원 round figure. 여기에 맞고 떨어질라나? 또 돌파해. 미쳤어. 미쳤어. 그래, 그냥 가라. 이제 보내줄게. 미쳤나봐. 지금 7% 이게 말이 돼? 그래도 나이스 샷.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DK락입니다. 매수하자마자 위쪽으로 쏘아주길래 굉장히 좋게 보고 있었지만 뭐야, 위쪽으로 반짝 치고 그게 끝이야? 끝이야? 설마. 아, 할복! 아. 까비. 네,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도 장 초반을 제외하면 하루 종일 수익 내기란 힘든 시장이 아니었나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장 중간에 아쉬운 매매라고 한다면 무림페이퍼 조금 높게 잡았다라 판단에 우선 본전가에 탈출하고 지켜보고 있는데 바로 상한가 가버리는 까비. 오늘 장후 시간외까지 마감하고 관심 종목을 보는데 식량, 곡물 테마부터 시작해 천연가스, 석유, 방산 테마들이 시간외로 심한 하락이 나왔는데요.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는 아직 확인을 못 해봤지만 오늘을 계기로 내일부터는 장이 좀 되살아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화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